여기는 홍천 세이지우드 리조트입니다. 지금 오늘 10월 22일 정도 됐고요. 단풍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 여기가 바로 체크인하는 로비예요. 저희 동은 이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주차장이 있고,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올라가면 저희 방입니다. 여기가 바로 세이지우드 홍천의 로비 체크인하는 데스크입니다. 자, 이렇게 먼저 들어오면 신발 벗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박물관에나 있을 것 같은 이렇게 큰 문이 있어요. 대박이죠? 우와! 이 지금 닫고 여는 것도 좀 힘든 그런 느낌인데 문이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짜잔! 짜잔! 여행미녀 제이드가 나오네요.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면 거실이랑 키친이 나오는데, 거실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벽난로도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 큰 TV도 있고, 저쪽이 간이 주방이에요. 근데 뭐 엄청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간단한 것들은 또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여기 이제 공기청정기도 있고, 여기에 와인잔이랑 컵, 그리고 아래 와인 셀러가 있고요. 인덕션이랑 커피 머신, 캡슐, 티, 그다음에 여기 뭐 수저도 있고, 여기 열어보면 접시랑 냄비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열어보면은 여기 또 작은 접시들이 있어요. 그리고 싱크도 있고, 이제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에는 에비앙 생수 4병 있었고요. 나머지는 이제 저희가 사온 것들. 6명까지 앉을 수 있고 굉장히 넓고 원목 테이블이에요. 방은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어요. 먼저 이쪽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에는 큰 침대가 2개가 있습니다. 큰 침대가 2개가 있고, 앞에 역시 큰 TV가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앉는 좌석 공간이 있어요. 일단 이렇게 책상 겸 화장대가 있고, 이 안에 열어보면은 또 작은 냉장고가 방마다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에비앙 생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방마다 LG 트롬 스타일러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오픈이구나. 방마다 LG 트롬 스타일러가 있어가지고 옷 관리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역시 방마다 금고, 그 다음에 방마다 laundry bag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 퀄리티 높은 슬리퍼랑 옷걸이도 있고, 이쪽 욕실은 세면대 2개, 욕조 하나, 샤워실 하나, toilet 이렇게 있는데요. 딱 봐도 정말 넓죠. 수건, 그 다음에 이거는 드라이기, 각종 어메니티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보여드리면 두 번째 방이 제일 작은 방인데요. 이렇게 방 안에 큰 침대가 있고 한쪽에 티 테이블이랑 소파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개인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옷장 안에는 마찬가지로 스타일러랑 금고, laundry 봉투, 그 다음에 옷걸이 이런 것들이 있고 TV도 큰 게 있고요. 여기도 역시 욕실이 있는데 여기는 들어가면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 세면대 하나, 뭐 이런 어메니티는 다 방마다 모두 똑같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맨 끝에 샤워실. 샤워실까지 오는데도 오래 걸려. <laughs> 엄청 걸어와야 돼요. 진짜 넓죠? 짜잔, 여기도 큰 킹 침대가 있고요. 역시나 큰 TV. 다 커요, 다. 완전 제 스타일. 제가 좀 넓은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제 책상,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스타일러랑 그런 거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개인 냉장고. 욕조 너무 예쁘죠, 진짜. 여기는 이제 세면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수건, toilet, 샤워. 그럼 이제 저희는 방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골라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디야? 봐야 알아? 그럼 가운데는 난 쓰지 않겠어.
<laughs> 그럼 오빠 가운데 방 당첨.
어디랑 어디지? 이걸 뭐가 다르지?
여기는 침대가 2개고,
아, 침대 두 개. 난 침대가 한 개인 방을 쓰겠어.
그래.
여기가 그거지.
욕조 예쁜 방.
어, 욕조 예쁜 방. <laughs>
와인 타임. 청포도랑 너트랑 그리고 여기 호텔에서 Sunset with Wine 패키지로 준 와인을 마셔보려고 합니다. 스파클링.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야, 저 휴지 좀 치워봐.
맛있다. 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라면을 먹고 잤더니 엄청 얼굴이 부었어요. 지금 일어나자마자 씻고 밖에 나와봤는데 뒤에 풍경이 이래요. 어젯밤에 안 보이던 풍경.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소파도 보이고요.
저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갔다가 부대 시설도 좀 구경하고 그렇게 하고 이 근처에 있는 알파카 랜드? 알파카 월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바도 너무 예쁘죠? 각종 술들이 이렇게 있고 자리는 요 정도? 여기서도 수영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레스토랑은 이쪽인데요. 언니 골랐어?
응.
뭐 골랐어?
비밀이야, 너 빨리 골라.
진짜?
어.
나는 한우 전복 미역국.
미역국 두 개랑 황태 하나요.
미역국 2개, 황태 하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밥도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소고기랑 그거 들어간 거지, 전복.
난 이런 밥이 별로 안 좋더라. 너무 정갈하게 나오고
왜? 한우랑 전복이 들어간 미역국.
이런 거 말고 그냥
딱 제 스타일인데요.
아줌마가 이렇게 막 끓여주는 거 있잖아. 보글보글 그런 게 맛있어.
음.
너무 맛은 있는데 뭔가 너무 정갈해서.
음.
오늘은 와, 수영장 장난 아니죠. 와, 너무 이쁘다. 가을 풍경을 만끽하면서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 와, 근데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아요? 천장 막 이렇게 생겼고, 와, 여기서 물놀이 꼭 해야 될 듯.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서 보면은 짜잔! 진짜 예쁘죠? 여기서 이제 막 산을 보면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실내지만 약간 인피니티 풀 기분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영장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다. 어떡해요, 이거? 너무 예쁜데? 와, 여기 세이지우드 홍천 진짜 좋네요. 여기 힐링하러 오기엔 정말 거의 최고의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 피트니스가 있어요. 기구들도 다양하게 있고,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쾌적하네요.
여기서는 이렇게 수영장을 내려다보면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입니다. 여기도 인테리어가 얼마나 예쁜지. 이쪽에 흥미로운 책들이 있어요. 건축이랑 부티크 호텔에 관한 그런 책들도 있고, 여기 로비 위층인데 편히 쉬러 올 때 좋을 것 같아요. 주니어동 L층에 있는 북카페예요. 조용하게 책을 읽거나 아니면은 일을 할 때 딱 안성맞춤인 공간인 것 같아요. 주니어동 앞에 있는 윈디 가든입니다. 바람이 이는 곳이래요. 이렇게 꽃들이 쭉 있고요. 저 뒤에 테이블이랑 체어가 있어요. 가을의 강원도.